수류탄 던진다. 조심해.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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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지금 두 명 잡았어, 두 명.
수상이야.
레통원에 올라온다. 스타블로 줘.
얘네 두 명 잡았고.
와, 저 딱 보자마자 오른쪽으로 꺾어갖고 다행이다.
야, 있잖아, 더 있는데.
어디?
나한테 온다. Help, 제발.
어, 도안 도안 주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근데.
내 바로, 내 바로 오른쪽에 있어. 아, 아, 나이스.
잡은 거.
어, 얘 죽었어.
아, 나 근데 진짜 이거 나 이거 못 쓰겠어 스카. 맨날.
와, 나 파, 나 파쿠라.
그 스나퍼 좀, 이, 이, 내 아래, 내 아래, 내 아래, 내 아래. 이거 먹어.
아니, 나 갑자기 딱 네가 저기 뭐, 이제 살아있다길래 딱 봤는데, 딱 보자마자 쓰러져, 개무섭게. 개놀래. 어, 어떡하지?
어? 야, 잠깐만, 내 앞에 한 명, 내 앞에 한 명.
어. 위에, 위에.
카고파 기절, 카고파 기절, 카고파 기절.
기절.
확인.
기절이야? 아, 진짜 어제 저 새끼들이구나.
아, 여기 두 명!
어디?
기다려, 기다려. 나, 나 지금 너, 나 지금 걔네 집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야,
다 잡았어.
잠깐만, 나 수류탄 던졌는데 지금?
야, 뭐야, 이거 뭐야. 아, 진짜 헬파티네.
아, 내가 내가 너무 잘했어.
어떤 새끼는, 어떤 새끼는 태종으로 대가리 약, 약 다 먹어.
저기 지금 누구랑 싸우는데?
야, 건 챙겼냐? 먹을 거?
어, 챙겼어, 챙겼어.
올라가네.
어, 야, 저기 이 방향, 이 방향, 팔십오 방향.
아,
지금 안 보이는데 아무튼 저기 계속 보다 보면 보일 거야. 한 명, 한 명이었어 내가 본 거.
우리 지금 근데 바로 위에도 있어가지고.
바로 위에 그냥 뚫을래?
<clears throat> 뚫을래?
뚫는 게 나을 것 같아.
바로 위가 난 어딘지 모르겠다.
그냥 바로 위에 있어, 그냥. 이 돌.
그냥 N 방향 있지? N 저기 바로 앞에 있어.
응.
언덕, 언덕 위에 바로 있어, 그냥.
언덕 위에 있어.
싸워, 전혀. 쟤, 쟤 싸운 동안
나 수, 나 왜 수탄 일곱 개냐?
가자. 몰라?
아, 이거 못 넘어가 이거.
아, 이거 너무 우리가 불리한데.
응? 우리 세 명에 저기 네 명?
개피.
잡았어, 잡았어.
먹을 거 많지? 아, 의료 키트 하나 줄까 그냥?
얘, 어, 어, 얘 이렇게 많아, 많아. 얘 계속 뭐.
아니, 건, 건, 건.
아, 걔 깜빡 있네.
어, 까빠 있어. 이래, 이래 좋게, 이래 좋게.
야, 야, 의료 키트 이거 이거 써라 이거. 나 먼저 간다.
어, 얘, 얘, 시간 별로 없다.
세 명 남았어.
아, 그냥 가야겠다.
가자, 가자.
나 위에 있거든, 위에 지금?
맞아, 저기 창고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내가 나는 위에 있는 거 같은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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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올라가게 좀.
야야야, 확인 확인. 내 앞에 한 명, 내 앞에 한 명, 내 앞에 한 명.
어디, 어디, 어디.
창고 쪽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어. 두 명. 저기 두 명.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걸렸다. 어, 좋아, 원 좋아, 원 좋아, 원 존나 좋아.
어, 추워. 차 있다, 차, 차, 차 온다, 차 온다. 아, 내렸다, 내렸다, 한 명. 내가 잡을게. 한 명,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나이스, 나이스.
한번 내려간다.
아, 나 에이알 못 쏘겠어. 씨발.
나 걔 밀고 있어, 지금.
알아.
한 대 맞췄어. 개피. 다운, 다운, 다운. 기절, 기절. 한 명 카고팔.
어딨어?
지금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백이십 나무 위, 언덕으로 올라오고 있어.
아이고, 잠깐만.
아,
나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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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그냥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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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아, 내 앞에 있네. 아, 내 앞에 있네. 아, 내 앞에 있네. 아, 백십오, 내 앞에 있었네. 길리야, 길리.
길리야, 길리.
아, 큰일 나. 아, 저기 있어야 되는데. 아, 제발.
이거 관전이 안 돼. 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아,
애답이.
에미사다, 에미사다. 애답인가? 너 머리 맞으면 죽는다.
너 근데 도핑했냐?
쟤 맞춘 거 같은데? 뛴다.
에이알, 에이알, 에이알로 잡아.
그냥 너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오한.
보이나 봐, 보이나 봐.
온다, 온다.
왼쪽. 그냥 죽여버려. 이걸?
이거 술탄.
와, 이걸?
오, 와, 지렸다.
와, 지렸다.
와, 지렸다.
아, 다행이다.
와, 병신아.
나 에이알 못 쏘겠어. 에이알 못 쏘겠어.
와, 판단 보소.